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오늘 여행 이야기는 제주 추자도 백패킹 이야기입니다. 제주 한 달 살기 하면서 추자도를 찾았습니다. 추자도 여행은 두 번째 여행인데요. 이번엔 백패킹으로 가요. 제주항에서 든든한 지인 만나 추자도 여객선 찾아갑니다. 개인적으로 전 섬여행을 좋아하는데요. 제주도라는 섬에 들어와 그 안에 있는 섬 찾아가는 섬섬 여행은 특별합니다. 배 타러 가는 길 엄청 설레요. 추자도 향하는 배는 쾌속선이라서 운항 중 갑판으로 나갈 순 없어요. 1시간 20분 소요되는데 그 시간 동안 잠을 청했어요. 파도가 잔잔해 가는 길이 편했습니다. 상추자항에 도착해서 마주한 추자항 여객터미널 보고 좀 어리둥절했어요. 제 기억에 익숙한 터미널이 아닌 새끈하게 잘 빠진 신축 터미널이 서 있었어요. 이 느낌은 울릉도 도동항 여객선 터미널이 바뀌었을 때 느꼈던 충격과 비슷했어요. 세월의 힘에 그저 놀랍기만 하고 기억 속 추자도와 지금의 추자도를 놓고 숨은 그림 찾기 할 생각에 설레기도 합니다. 어게인 국내 섬여행 추자도 여행은 이렇게 시작됐어요. 추자항에는 추자도 여행자 센터가 있는데요. 추자도 여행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여행 기념 굿즈 사고 싶다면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추자도 여행 꼼수입니다. 그때의 추자도 여행에서는 곧장 게스트하우스를 찾아가 캐리어를 맡기는 것이 여행의 시작이었는데 이번 추자도 여행에선 점심 해결하고 박배낭도 맡길 식당을 찾았어요. 그러다 한국인의 밥상에 출연한 한 식당에 들어가 갈치조림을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가파도 청보리 막걸리도 함께 주문했어요. 가파도 청보리 막걸리는 걸쭉함에 보글거리는 탄산이 특색이에요. 반주로 주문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갈치조림으로 든든하게 배를 채우니 어디로든 떠나고 싶었어요. 박배낭은 오후에 찾기로 하고 가벼운 걸음으로 여행길에 나섰습니다. 본격적으로 트레킹하기 전 입가심하기 위해 카페에 들어와 아아 원샷 챙겼어요. 밥도 먹고 아아도 챙겼으니 이제 진짜 떠나볼까요? 오래전 국내 섬여행으로 찾았던 추자도 여행에서는 곧이곧대로 제주 올레길 18-1 코스를 정주행했지만 이번 추자도 여행에선 올레길을 걷다 나바론 하늘길을 걷기도 하고 예쁜 풍경 찾아 해안도로를 이탈하기도 하면서 걸음 닿는 대로 걸었어요. 추자도 한 바퀴 돌기 시작합니다. 시작은 최영 장군 사당이에요. 추자도에 있는 제주 올레길 18-1 코스는 길 안내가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추자초등학교 지나 올레길 리본 따라가면 최영 장군 사당에 도착해요. 추자도에서는 고려 후기부터 어업 수호신으로 최영 장군을 모시고 제사를 드린다고 해요. 최영 장군 사당 뒤로 제주 올레길은 이어집니다. 얼마 가지 않아 바다가 보여요. 탁 트인 바다 보며 한동안 바다멍을 즐겼습니다.
바다를 뒤로 한 채 계속 길을 이어갔어요. 그러다 뒤돌아봤는데 추자항이 보입니다. 얼마 걷지 않았는데 다양한 풍경을 선사하는 추자도예요. 이런 맛에 섬을 찾는 것 같습니다. 봉골레산 찾아가는 길 제단 같은 것이 보이는 전망 좋은 곳이 나오는데요. 이곳은 기꺼산이라고 해요. 네이버 지도엔 나오지 않은 아주 작은 산인데요. 이곳에서 매년 음력 섣달 금은날 오후에 거꿍 풍물놀이패들이 모여 동해, 서해, 남해 용왕님께 마을 주민들의 무사 안녕과 풍어만선을 기원하며 기원제를 지낸다고 해요. 추자도민에겐 꽤 의미 있는 곳이지만 여행자에겐 꽤 멋진 바다 풍경을 만날 수 있는 추자도 전망 좋은 곳입니다. 제주 올레길 18-1 코스 따라 계속 길을 이어갑니다. 얼마 가다 보면 정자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 정자에서 조금 더 가면 봉골레산이 나와요. 정상에 빨리 가겠다고 서두르지 말고 이곳에 설치된 망원경으로 멀리 보이는 섬 구경하는 거 추천해요. 드디어 상추자항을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는 봉골레산에 도착했어요. 이곳에서 보는 추자항 모습이 일품입니다. 산꾼들이라면 산행 시 트랭글 배지 받는 재미를 즐기는데 아쉽게도 제가 여기 왔을 땐 봉골레산에는 배지가 없었어요. 추자도에는 여러 산들이 있는데 그중 하추자도에 있는 돈대산과 대항산에서 배지 획득이 가능하니 추자도 여행 시 참고하세요. 봉골레산에서 내려가는 길 정면에 상추자항이 보이는데요. 전망이 좋아 산행이 지루하지 않아요. 추자도는 제주 소속이지만 섬 풍경이 제주스럽지가 않아요. 예전엔 전라남도 섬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섬 느낌이 제주도의 부속섬 같기보단 육지의 부속섬 같은 느낌이 강합니다. 언어도 전라도 사투리를 써요. 참고로 추자도는 육지와 제주도 중간쯤에 위치하고 있어요. 봉골레산을 내려와 추자도의 핫플이라고 할 수 있는 나바론하늘길을 찾아갑니다. 정식 제주 올레길 18-1 코스에선 벗어난 곳이지만 나바론 하늘길에서 등산로 따라 걸어가면 올레길 포인트 중 하나인 추자등대를 만나게 돼요. 나바론하늘길 가는 길 작은 해변을 만나게 되는데요. 여기는 추자항 뒤편에 있는 후포 해변이에요. 바닷물이 맑아도 너무 맑습니다. 몽돌 해변이라 잔잔한 물결에도 파도 소리가 야무져요. 힐링이 별건가요? 해변 가까이 다가가 쪼그리고 앉아 몽돌이 들려주는 파도 소리 들으며 바다멍하는 그 자체가 힐링입니다. 해변 뒤로는 갤러리가 있는데요. 저는 나바론 하늘길이 너무 궁금해 갤러리 구경은 패스했어요. 제주 추자도 여행 중 시간 여유가 있다면 후포 갤러리도 챙겨보세요.
후포해변으로 이어지는 길 따라가면 나바론하늘길 들머리인 계단이 나와요. 이 안내판을 만났다면 추자도 나바론하늘길 제대로 찾은 겁니다. 추자도 최고 절경이라고 하는 나바론하늘길, 우리 같이 올라가 볼까요? 계단 따라 올라가면 얼마 가지 않아 조망이 터집니다. 여기서 보이는 곳이 용둠벙이에요. 건너편에 보이는 섬 중턱 전망대가 나바론 절벽 전망대입니다. 계획은 이 아래에서 백패킹 1박 하려고 했는데 이미 자리 잡은 팀들이 있었어요. 우선 섬 한 바퀴 돌고 이곳에 자리를 잡을지 다른 곳에 자리를 잡을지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추자도 나바론 하늘길은 생각보다 길이 험하지 않고 위험 구간엔 안전장치가 되어 있어요. 개인적으로 추자도 여행 시 제주 올레길 18-1 코스만 돌지 말고 나바론 하늘길과 올레길을 믹스해 걸어보는 거 추천해요. 생각보다 코스가 길지 않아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해요. 걷는 내내 국내 섬여행지로 애정하는 또 다른 섬 중 하나인 거문도 해안절벽 트레킹이 떠올랐어요. 섬여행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추자도도 추천하지만 거문도도 추천합니다. 기암이 절경을 이루는 나바론 하늘길에는 말머리 닮은 바위도 있어요. 말머리 형상 바위 감상하고 조금 더 올라와 왔던 길을 되돌아보니 멋진 추자도가 보입니다. 꽤 가파른 길이 이어지지만 데크 계단으로 되어 있어 고소공포증 있는 분 아니라면 누구나 이 풍경을 즐길 수 있어요. 안전장치가 되어 있으니 안전에 유의한다면 누구나 이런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11월이었지만 제주도는 산책하기 좋은 가을 날씨입니다. 한낮에는 긴팔 티셔츠 한 장 정도 입고 움직여도 좋을 날씨였어요. 개인적으로 섬여행을 좋아하는데요. 특히 섬에 있는 산을 좋아해요. 섬산에 오르면 지구본에 올라선 것 같은 착각에 들게 하는 풍경을 만나게 돼요. 지금처럼요. 전반적으로 산책로가 관리가 잘 되어 있어 부담 없이 풍경을 즐기기 좋았습니다. 이 길이 끝나는 것이 아쉬울 만큼요. 아찔한 절경을 감상하며 트레킹하는 재미가 쏠쏠한 나바론 하늘길입니다. 통신탑을 지나 걸음은 계속 이어집니다. 등산로 중간엔 이렇게 벤치도 마련되어 있어요. 평소 욕심을 잠시 내려놓고 이곳에 앉아 바다멍하며 쉼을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나바론 하늘길과 헤어지고 제주 올레길 18-1 코스에 있는 등대 전망대에 찾아가요.
등대 전망대에 도착했어요. 전망대 건물 앞에는 전망 보며 쉼을 즐길 수 있는 벤치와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고요. 1층에는 화장실이 있어요. 등대가 있는 옥상에 올라가면 막힘없이 추자도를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등대 전망대에서 내려와 다시 길을 이어갑니다. 전망대에서 살짝 내려오면 텐트 치기 좋은 곳이 나오는데요. 용둠벙에 사람이 많으면 이곳에 텐트 치는 것도 괜찮은 선택 같아요. 괜찮은 박지 하나 챙기고 내려오면 상추자도와 하추자도를 잇는 추자교가 나오는데요. 오늘은 상추자도만 둘러보고 맡긴 박배낭 찾아 사이트 구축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하추자도는 내일 섬 탈출하기 전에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해안도로 따라 걸으며 추자항 가는 길 본 바다 풍경은 산 위에서 보는 것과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산에서 느낄 수 없는 짠내도 코를 찌르는데 그 자극이 싫지 않습니다. 박배낭 맡긴 식당 가기 전 영흥리 벽화골목을 둘러봤어요. 이곳의 벽화들은 그린 것이 아니라 모자이크 타일로 되어 있어요. 그림이 아니라 타일 아트로 되어 있는 색다른 벽화골목이었습니다. 벽화골목을 빠져나와 추자항을 찾았어요. 추자항에는 영문 추자도가 있는데요. 이 앞에서 사진 찍으면 인생샷 나오니 꼭 챙기세요. 식당에 맡긴 박배낭 챙겨 박지 구축했어요. 계획은 용둥벙이었는데 단체 백패커들이 있어 후포해변 건너에 있는 공동묘지 있는 곳에 텐트를 쳤습니다. 뚜껑 열려있는 우물이 좀 무섭긴 했지만 곧 해가 질 시간이라 이곳에 사이트를 구축하기로 했어요. 우물 가까이 간이 화장실도 있어 나름 괜찮았습니다. 단체 백패커들이 있는 용둥벙과 거리가 있어 오붓하게 백패킹을 즐길 수 있었어요. 어두워지기 전 후다닥 우물 옆에 텐트 치고 사온 삼치회로 한상 차려봅니다. 식당에서 맡긴 배낭 챙기면서 삼치회를 포장 주문했어요. 주문한 삼치회는 바로 잡은 건 아니고 숙성회였는데요. 함께 곁들여 먹을 김과 미역 그리고 갓김치도 함께 주셨어요. 삼치회와 같이 곁들인 막걸리는 우도 땅콩 막걸리예요. 함께 온 지인이 우도 비양도 백패킹 갔다 양조장에서 직접 사온 거예요. 숙성된 삼치회는 부드럽습니다. 그냥 초고추장에 찍어 먹기도 하고 김에 싸서 간장에 찍어 먹기도 했는데요. 양념 간장이 살짝 걸쭉한 느낌이었는데 좀 독특한 맛이었어요. 삼치회는 미역에 싸 먹어도 별미예요. 초딩 입맛 취향인 우도 땅콩 막걸리는 제가 주로 마시고 함께 온 지인은 제주 소주 푸른밤으로 달렸습니다. 한낮에 트레킹하기엔 긴팔티가 살짝 부담스러웠는데 밤이 되니 추자도도 쌀쌀해요. 테이블 옆에 이렇게 쿠베아 리액터 키고 있었는데 식사하는 내내 따뜻했어요.
1차로 삼치에 달리고 2차는 제주 흑돼지로 달립니다. 솔트 솔솔 뿌리고 흑돼지 옆에 파인애플도 구워요. 개인적으로 고기 구울 때 파인애플 굽는 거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구워 고기랑 같이 먹으면 더 맛나요. 삼치회와 제주 흑돼지로 두둑하게 배를 채우고 간식으로 오메기떡을 먹었어요. 평소 떡 잘 안 먹는 편인데 야심한 밤 간식거리로 꿀꺽해봅니다. 식사가 끝나고 텐트로 잠을 청하러 가기 전 화장실 가면서 추자도의 밤하늘을 봤는데요. 이 맛에 백패킹 하지 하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추자도에 새날이 찾아왔어요. 아침부터 고기 파티입니다. 어제 저녁으로 먹다 남은 제주 흑돼지와 오메기떡으로 아침을 해결했어요. 식사를 끝내고 아니온두 추자도 보금자리 정리했습니다. 우물 쪽에는 제 텐트를 쳤고요. 옆에 공터에 지인이 텐트를 쳤었어요. 둘, 셋 정도 인원이 오붓하게 즐길 만한 곳이에요. 추자도 백패킹 장소로 인기 많은 용둥봉과 조금 떨어져 있어 독립적인 조용한 박지예요. 경관보다 조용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곳에서 백패킹 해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단 여기가 공동묘지라 본의 아니게 담력 테스트 할 수 있다는 건 알고 가셔야 해요. 이곳에 왔을 때 쓰레기 봉지 몇 개와 널브러져 있는 쓰레기에 고민이 많았는데 철수하면서 우리가 배출한 쓰레기와 이전에 있던 쓰레기 싹 정리했어요. 사실 잠시 강제 산책하러 간 사이 부지런한 지인이 다 정리했습니다. 박지 정리하고 나와 상추자항으로 향했어요. 공용 화장실 찾아 고양이 세수하고 카페 하나 찾아 들어가 한라봉 에이드와 카스테라 주문하면서 박배낭 부탁했습니다. 배낭을 맡기니 섬여행이 한결 수월해졌어요. 전날 본 영흥리 벽화골목 외에 제주 상추자도에는 대서리 벽화골목이 있어요. 영흥리 벽화골목은 모자이크 작품이었다면 대서리 벽화골목은 아기자기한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두 벽화골목 비교하며 산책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전날 나바론 하늘길에서 바라보기만 했던 용둥봉 전망대를 찾았어요. 사실 이 전망대도 박지 후보지였어요. 하지만 화장실 오르락 내리락 하기 번거로울 것 같아 보여 바다 건너편으로 갔는데요. 오붓한 쉼을 즐기기엔 전날 박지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사실 늦은 시간까지는 아니었지만 바다 건너편인데도 용둥봉에서 단체 백패커 소리가 살짝살짝 들렸는데 가까이 자리 잡았다면 은근 신경 쓰였을 것 같습니다.
용둠벙 전망대에서 내려와 본격적으로 하추자도 트레킹에 나섰어요. 추자교 건너 제주 올레길 18-1 코스 따라 산으로 올라가려다 해안도로 따라 걸었습니다. 곳곳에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조망이 좋아 아스팔트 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트레킹할 맛 났어요. 트레킹이 부담스럽다면 추자도 해안도로 따라 드라이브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산에 진심인 사람 솔깃할 대왕산 등산로가 나와 살짝 고민했었는데요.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쳤어요. 오후 배 시간에 맞춰 상추자도로 가야 하는데 좀 빠듯할 것 같았거든요. 대왕산 들머리와 이별하고 걸음을 계속 이었더니 신양항에 닿았습니다. 해남 제주 오가는 배는 추자항을 이용하고 완도 제주 오가는 배는 신양항을 이용해요. 추자도 여행 계획 시 이 부분 참고하세요. 신양항에서 보면 올라가 보고 싶은 산이 보여요. 바로 추자도 제1봉 돈대산이에요. 추자도에는 22개의 산이 있는데 이 중 외지인에게 알려진 산은 봉골레산과 대왕산 그리고 돈대산이에요. 돈대산은 제주 올레길 18-1 코스에 속하기도 하고 전망이 좋은 곳이라 그냥 지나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신양항에서 잠시 쉬고 들머리를 찾아갑니다. 돈대산 가는 길은 어렵지 않아요. 제주 올레길 리본 따라 걸음을 이어가면 됩니다. 얼마 가다 보면 송신탑이 나오고요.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돼요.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면 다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측으로 올라가면 멀리 정자가 보이는데요. 저 정자 있는 곳이 돈대산이에요. 돈대산 가기 참 쉽죠? 돈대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전망대와 데크 외에 체육시설이 있어요. 신양항으로 들어오면 이곳에서 백패킹해도 좋을 것 같아요. 날이 좋아서 멀리 국내 최고봉 자랑하는 한라산까지 보입니다. 이곳에서 한라산을 보고 있자니 오래전 장흥 천관산 억새산행에서 본 한라산이 떠올랐어요. 돈대산에서 멋진 바다 풍경 즐긴 후 제주 올레길 18-1 코스 따라 상추자도로 향합니다. 걷는 내내 조망이 좋아 지루할 틈이 없었어요. 트레킹 마치고 아침에 배낭 맡긴 카페를 찾았어요. 배낭을 보관해 주신 덕분에 편하게 추자도를 둘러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박배낭 챙겨들고 추자항 여객선 터미널을 찾았어요. 아직 배시간 여유가 있어 배표 발권하고 인근에 있는 슈퍼에서 캔맥주 사서 남은 오메기떡과 함께 캔맥 타임을 즐겼습니다. 배시간이 다 되었어요. 제주항 가는 쾌속선에 오릅니다. 배에 오르자마자 잠이 들었는데요. 눈을 떠보니 창밖으로 해가 지고 있었어요. 바다 위에서 보는 일몰이 마음을 뭉클하게 합니다. 알차고 알찼던 1박 2일 추자도 여행이 오버랩되는 순간입니다.
일몰 마법에 빠져 지난 1박 2일 추억을 곱씹어보며 제주항으로 향합니다. 오늘 여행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여행 이야기로 또 만나요.